안녕하십니까? 복지 신청 방법을 알려주는 남자 복형입니다. 현재 정부에서는 6월 코로나19 피해 극복을 위하여 생계비를 최대 738만원까지 지원해주는 긴급복지지원 제도를 적극 홍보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지난 3월부터 보건복지부에서 첫 번째, 재산기준 차감 기준 신설, 두 번째, 지원 횟수 제한 폐지, 세 번째, 긴급지원심의위원회 활성화를 골자로 한 긴급복지제도 개선안을 보도했습니다. 여기서 제일 주목해 볼 만한 개선안은 지자체별로 구성된 긴급지원심의위원회를 적극 활용하여 기존 위기사유 및 소득 재산 기준을 초과하는 경우에도 가구별 위기사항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이 위원회 심의를 통해 대상자를 적극 보호할 수 있도록 한다는 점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정부에서 규정된 소득재산 기준을 초과하더라도 정말 위기사항이 발생하여 이를 확인하였다면 심의를 통해 구제할 수 있는 방안을 한시적으로 더욱 활성화시켰다는 것입니다. 긴급복지지원제도는 코로나로 생긴 제도는 아니며 원래부터 실직, 휴폐업, 질병, 부상 등의 긴급한 어려움에 처하게 되었을 때 지원이 될 수 있는 제도였는데 현재는 7월 31일까지 완화된 기준으로 진행되며 현재 12월까지 연장 논의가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긴급지원은 생계지원, 의료지원, 주거지원, 사회복지시설 이용지원, 교육지원, 그 밖의 지원으로 이루어지며 생계지원은 식료품비, 의복비 등 생계유지에 필요한 비용 또는 현물지원이며 1인 가구는 45만 4,900원, 4인 가구는 123만 원이며 6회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4인 6회 지원을 한다면 6월 현재 정부가 홍보하고 있는 738만원 지원이 가능합니다. 지원 방법은 생계 유지에 필요한 비용 또는 현물을 지원하며 원칙적으로는 금전 지원을 합니다. 지원 결정 후 지체 없이 긴급 지원 대상자 명의의 금융기관 또는 우체국 계좌로 입금해주며 계좌 입금이 곤란한 경우 긴급지원 대상자에게 직접 지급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예외적으로 직접 물품을 구매하기 힘든 경우 현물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지원기간의 원칙은 선지원으로 1개월이며 연장지원으로 2개월을 연장하여 기본적으로 3개월을 지원하되 긴급지원심의위원회에 의한 추가지원 심의를 거쳐 3개월의 지원에도 불구하고 위기사항이 계속되는 경우로 확인될 때는 추가적인 지원이 가능합니다.
의료지원은 각종 검사, 치료의 약제비, 본인 부담금 및 일부 비급여 항목에 대해 300만원 내에서 지원을 합니다. 지원 대상자는 중한 질병 또는 부상으로 인하여 발생한 의료비를 감당하기 곤란한 사람입니다. 지원 방법은 퇴원 전 신청이 원칙이며 입원 당시 유선, 전화, 팩스 등으로 명백하게 신청 의사를 밝힌 경우 예외적으로 퇴원 후 신청이 가능합니다. 주거급여는 위기사유의 발생으로 임시거소 제공 또는 주거 지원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사람에게 지원이 됩니다. 원칙으로는 시군구청장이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소유한 임시거소를 제공하거나 임시로 거처할 수 있는 주거를 확보하여 제공합니다. 교육급여는 긴급지원 주급여를 받는 가구 중 초, 중, 고등학생으로 학비 지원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사람이 지원 대상입니다. 초등학생은 22만 1,600원, 중학생은 35만 2,700원, 고등학생은 43만 2,000원 및 수업료 입학금까지 지원이 됩니다. 사회복지시설에서 제공하는 서비스가 필요한 사람의 경우 4인 기준 월 145만원, 최대 6회까지 지원이 됩니다. 이외에도 연료비 98,000원, 해산비 70만원, 장제비 80만원, 단전된 가구의 전기요금은 월별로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긴급지원을 받을 수 있는 소득 및 재산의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긴급지원을 받기 위한 소득 기준은 중위소득 75% 이하로 1인 가구 131만 7,896원 이하, 4인 가구는 356만 1,881원 이하이며 재산 기준은 대도시 1억 8,800만 원, 중소도시 1억 1,800만 원, 농어촌 1억 100만 원이며 금융재산은 500만 원 이하이며 주거지원의 경우 700만 원 이하입니다. 단 현재는 코로나19 사유로 재산에서 기본재산액을 차감하는 제도를 신설하여 대도시 6,900만 원, 중소도시 4,200만 원, 농어촌 3,500만 원 기본 재산 차감이 되어 실제로는 대도시 2억 5,700만 원, 중소도시 1억 6천만 원, 농어촌 1억 3,600만 원으로 재산 기준이 상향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금융재산의 경우 일상생활 유지 비용으로 차감하는 생활준비금 공제 비율이 65%에서 100%로 확대됨에 따라 가구별 61만원에서 258만원의 금융재산 기준 상승 효과가 예상됩니다. 위기상황 해당 시 선지원 후 조사가 원칙입니다. 위기사유는 대표적으로 주소득자 또는 부소득자의 휴업, 폐업 또는 사업장의 화재 등으로 인하여 실질적인 영업이 곤란하게 된 경우, 주소득자 또는 부소득자의 실직으로 소득을 상실한 경우 등이며 4월의 위기 사유를 일부 신설하여 주소득자 또는 부소득자가 무급휴직 등으로 소득을 상실한 경우, 자영업자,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또는 프리랜서인 주소득자 또는 부소득자의 소득이 급격히 감소한 경우를 추가했습니다. 또한 지원 횟수 제한 폐지로 같은 위기 사유로는 2년 이내에 재지원할 수 없던 것을 재지원하도록 개선하고 통상 3개월 지원하던 것을 개별 가구의 생계곤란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긴급지원심의위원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기간 연장을 할 수 있도록 적극 장려하였습니다. 신청은 주민센터를 통해서 접수하시면 되며 최대한 7월 31일까지 추가된 혜택으로 지원받으시고 현재 12월까지도 연장 검토 중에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지를 쉽게 하는 그날까지 복지브로TV가 함께하겠습니다.